안녕하세요. 청담아티젠 닥터윤입니다. 입술 주변이라고 하셨었는데 제가 사진 보니까 주로 입 주변이죠. 이 아래쪽 라인으로 거뭇거뭇한 착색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. 기본적으로 색소 침착이 잘 되는 피부실 거예요. 이런 분들은 다크서클, 눈 비비는 분들은 눈 주변도 좀 어둡게 까만 경우도 있습니다. 해결 방법은 기본적으로 피부가 잘 까매지고 물리적인 자극에 의해서 잘 까매지는 피부이기 때문에 물리적인 자극을 줄이는 게 첫 번째예요. 습관 중에 밥 먹고 입 자주 닦는 습관 있으신 분들이 이런 게 잘 생기거든요. 미백크림도 미백크림이지만 우선 문지르지 않는 습관, 입 주변을 자주 닦지 않아야 된다 라는 걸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요. 그 다음에 미백크림 도움이 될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레이저도 도움이 될 수 있는데 레이저도 이런 색소 침착의 경우에는 효과가 아주 좋지 않고 시간이 다소 걸리는 경향이 있으니까 우선 권유드리는 거는 문지르지 마세요. 그 다음에 미백크림 도포하세요. 대신 이걸 꾸준히 하세요. 최소한 3에서 6개월 이상 꾸준히 해보세요. 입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 닥터윤이었습니다. 본 영상은 네이버 지식인의 질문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청담아티젠 홈페이지와 유튜브 닥터윤 채널에 동시에 게시됩니다.